꼭 진짜 우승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의 아기 천사 고승범 화이팅!
부임 후 일 승 일 패의 신태용 감독, 과연 순위 상승을 이끌 수 있을지 팬분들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울산 오 년차 팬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오빠랑 같이 응원하게 된 오 년차 고다연입니다.
네, 저는 울산 오 년차 팬 강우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울산 에이치디에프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 감독을 또 교체했잖아요. 최근에 요즘 경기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요즘 감독이 이제 교체가 됨으로써 저희가 많이 이제 전술 측면에서도 많이 변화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저희 감독 이제 팀 분위기도 많이 살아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좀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일 승을 했지만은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좀 좋은 얘기를 해보자면 울산 에이치디에프씨는 곧 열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조추첨도 잘했다라고 감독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아시아 무대에서 경험이 풍부한 신태용 감독, 올해 좀 기대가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직전에 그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서 그리고 적어도 그것보다만 잘해줘도 저는 만족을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아무래도 경험이 많으시니까 아마 잘해주시지 않을까, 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laughs>
아, 솔직히 저희 김판곤 감독과 좀 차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희 이제 베테랑 선수들도 있고 이번에 새로 아마 들어올 선수도 있기 때문에 음, 십육 강으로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십육 강보다 더 위를 바라볼 수 있을지 정말 솔직한 마음 궁금합니다.
아, 솔직히 어, 우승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아마 우승을 해서 또 다음 클럽 월드컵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진짜 우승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겠는데요. 그런데 K리그에서는 지금 신태용 감독이 일 승 일 패 그리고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등이 필요한 순간인데 올해 몇 위까지 예상하시나요?
아, 저희가 지금 팔 위긴 해도 또 지금 분위기를 잘 추스려서 아마 계속 이 시즌을 계속 이어나간다면 지금 저희 승점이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 윗분들이랑. 그래서 아마 사 위 정도까지 가서 아시아 투 리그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최고 목표는 삼 등 정도 보고 있지만 그래도 현실적으로 사, 그 final round A 그룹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는 마음이에요. 네.
네, 그래도 신태용 감독이 올해 삼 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인터뷰까지 했었는데 반등의 좀 키포인트가 될 선수는 누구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개인적으로 고승범 선수가 제일 열심히 뛰어주시는 것 같아서, 예, 가장 기대되는 네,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엄원상 선수가 이제 다시 울산에 돌아온다면은 엄원상 선수 오른쪽 측면에서 아주 강한 스피드를 활용해서 K리그 수비수들을 전부 제쳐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엄원상 선수에게 카메라 보시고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엄원상 선수 이제 부상 빨리 회복 나으시고 빨리 울산에 돌아오셔서 이제 엄원상 선수 좋은 활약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고승범 선수님 엄청 팬인데 맨날 티비로 볼 때마다 나만의 아기 천사 고승범 화이팅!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화이팅!
네, 그러면 나만의 아기 천사 고승범 화이팅! 이렇게 하고 끝낼까요?
네.
네네.
시작!
나만의 아기 천사 고승범 화이팅!
고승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용 감독은 충분히 삼 위 안에 들 수 있다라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과연 팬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후포츠 서포터즈 삼 기 아나운서 모예진이었습니다. 안녕.